로또에 당첨이 됐으면 엄마한테 알려야지.
어.
하여튼 요즘 젊은 것들 로또 사는 것 자체가 문제입니다.
어.
열심히 일해서 돈 벌 생각은 안 하고 말이야, 어디서 한 방을 노리고 있어. 그렇게 한 방 노리겠다고 맨날 첫날 핸드폰 꺼내보면서 한다는 소리가 뭐? 비트코인, 이더리움. 어디 불로소득으로 살림살이를 늘리려고 하고 있어. 나 때 살림살이 늘릴 수 있었던 거는 진짜 살림을 늘리는 것밖에 없었어. 한 집 살림하다가 두 집 살림하면 그게 살림살이 늘리는 거야. 그러다가 아버지 돌아가시면 14남 9녀 중에 아버지 유산은 다 큰형이 가져가고 막내는 뭐 가져갈 거 없나 찾다가 겨우 개 한 마리 챙겨가고 그랬어. 이렇게 부모는 자식한테 다 물려주는데 이 젊은 것들은 그 로또 당첨된 게 지 돈이라고 평소에 꾸미지도 않는 것들이 또 뭐 산다는 게 뭐? 톰 브라운. 톰 브라운. 나 때 톰 브라운은 장례식장에서 상주가 이제 상주가 요렇게 완장을 딱 차는 게 이게 톰 브라운이야. 이게 어디 톰 브라운을 살려고 뭐 신세계까지 가고 있어. 신세계가 아니라 사후세계 가야 입는 거야. 아이고 아이고, 그렇게 비트코인 할 거 다 하고 뭐 톰 브라운 입을 거 다 입으면 소상공인은 누가 키울 거야? 소상공인은.
네, 와, 자 우리 박영진. 네. 자 우리 이상준 씨가 고개를 숙였습니다.
제가 뭐가 빌립니까?
아니 댓글에도 그런 얘기가 있어요.
무슨 얘기요?
이상준 씨가 박영진 씨 옆에 있으니까 자, 이상준 씨가 예전에 사망 토론의 김기웅 역할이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
뭔 소리 하는 겁니까? 여러분들이 뭐 그런 시선으로 볼 수도 있는데 저는 좀 다른 시선으로 봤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이 코너에서 쓰레기는 저 사람이다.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좀 더 빠릅니다. 그리고요, 이거 보니까 저는 솔직히 작가가 써주는 대로 있는 그 꼭두각시예요. 그냥 읽기만 하는 거예요. 근데 쟤는 지가 짜더만. 지가 짠 거 지가 하더라니까.